저기 가는 게 뭐라고 하죠? 저, 저 이름을? 옐로우 카펫이라고 하는데, 어, 저 옐로우 카펫 디자인을 누가 했는지 혹시 아세요? 어, 저걸 디자인한 곳은 어, 유엔 아동 인권센터. 음, 거기에서 디자인을 했고, 그 아시아에서 해마다, 해마다 그 디자인 컨테스트를 해요. 근데 작년 이천십오 년에 그 컨테스트 이름이 Design for Asia야. 아시아를 위한 디자인이라고. 근데 거기에서 엔지오 사상으로, 엔지오 사상 처음으로 대상을 받았어. 종합대상을. 저게 종합대상 받았거든. 근데 어, 왜 지금 저것이 필요한가? 이렇게 사람과 사람이 이렇게 만나잖아요. 사람과 자동차가 만나면 어, 서로를 빨리 볼 수 있어야 돼요. 빨리. 그런데 이런 도로는 빨리 볼 수가 없대요. 어, 그래서 저걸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면 빨리 볼 수 있을까? 근데 저렇게 해놓으면 이게 빨리 눈에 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 디자인을 할 때, 어, 어른을 기준으로 할까? 우리 아이들 기준으로 할까? 생각했겠죠? 근데 어, 아이들을 기준으로 해서 만든 거래요. 어른을 기준으로 해서 만든 게 아니라 그 아이들을 기준으로 해서 저런 걸 만들게 되면 어른도 안전하대요. 네? 그래서 우리 그 어린이들의 특징은 뭐냐면 작다, 그리고 눈에 잘 안 띈다. 근데 저것은 크다, 눈에 잘 띈다. 에, 그래서 저걸 설치함으로써, 어, 우리 사회가, 어, 아이들에게 주목해 주세요라는, 어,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의미를 갖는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어, 교육감도 우리 아이들에게 주목하고, 선생님들도 아이들에게 주목하고, 운전하는 모든 사람도 아이들에게 주목하는, 어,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오늘 온빛 앞에 저걸 한 거예요. 좋아요? 네. 음, 그 망치, 망치, 망치. 네. 그래서 여러분들 건강하게, 씩씩하게, 안전하게 잘 자라세요. 네, 반가워요. 네. 아이들이 안전하다. 세상이 안전하다.
이 디자인이 얼마나 우수한가 하면 어린이가 안전하다! 세상이 안전하다! 아, 잘했어.